나를 레슨으로 채워줘요. 레슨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안녕하세요. 레슨 배터리 2프로예요. 공 치는데 우리가 뭐 머리를 고정해라, 뭐 머리를 제자리에 두고 치라는 소리를 많이 듣죠. 근데 이 머리를 정말 어디까지 잡아두고 쳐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참 많을 거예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팩트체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머리를 제자리에 두고 계속 제자리에 두고 끝나고 나서도 제자리에 두고 이렇게 두면 목 디스크 나고 어디 한 군데는 분명히 남아나지 않을 거예요. 자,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딱 드리고 싶은 내용은 공 치는 순간에만 그냥 축이 나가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거든요. 백스윙 올라갈 때는 편안하게 조금은 돌아가줘도 돼요. 굳이 이 머리를 제자리 두고 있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면 오히려 뒤로 리버스 피벗, 뒤로 접히는 듯한 이런 동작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는 백스윙 올라갈 때 굳이 뭐 공을 끝까지 보고 있어야 된다, 머리를 제자리 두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편안하게 조금은 따라가도 상관없으니까 백스윙 올라가지고, 자, 여기서가 중요한 거예요. 치는 순간에만 나가지 말고 공 뒷공간에만 확실히 두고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치는 거죠. 여기서만 머리를 좀 정확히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백스윙 올라가고 공 뒷공간에만 치는 순간에 확실히 두고 치는 거. 이 부분 헷갈리지 말고 머리 어디서만 잡아주는지 이 부분만 확실히 기억해 주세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백스윙 할 때는 조금은 돌아가도 크게 상관없어요. 치는 순간에만. 이 부분만 확실히 생각하고 치신다면 뭐 고통 없이, 우리가 아픔 없이 그냥 편안하게 공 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레슨배터리 이프로였습니다.